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혼밥 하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동영상 찍느라고 조금 예쁘게 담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오늘 저녁에 특별한 요리가 있다면 여기 차돌배기 있거든요. 여기 차돌배기에다가 여기 제가 조기 젓갈 있잖아요. 조기 젓갈을 담궜어요. 조기 젓갈을 이렇게 담그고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 파김치 있잖아요. 파김치를 여기에 돌돌 말아 가지고 이렇게 말아서, 자, 이렇게 파와 요 그 조기 그리고 요 차돌배기가 잘 어우러져 가지고 차돌배기의 이 느끼한 맛 그리고 조기의 비릿한 맛을 요 또 파김치가 잘 잡아줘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거든요. 여러분 먹어볼게요. 역시 맛은 속이지 않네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새콤한 파김치가 푹 익어가지고 새콤한 맛도 나고, 거기다가 고소한 그 고기 맛, 그리고 비릿하지만 약간 그 젓갈 특유의 그 고소한 맛이 함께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환상적인 맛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요 문어, 어제 친구가 갖다 준 이 문어하고 여기 생강을 제가 식초에 재려놨었어요. 이 식초에 내린 생강과 문어를 같이 넣고 고추장에 절여놓은 요 마늘 식초 고추장이에요. 예, 식초물에 담궈 놓은 마늘이랑 이렇게 같이 섞어서 한번 먹어봅니다. 이것도 아주 제가 즐겨 먹는 건데 굉장히 맛있어요. 바다 내음도 나고, 생강 맛과 그 푹 절여진 마늘 맛이 어울려져 가지고 이 맛 또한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또 요거는 여러분 그 우엉을 졸인 건데, 우엉 졸인 거를 다시 전으로 구웠어요. 약간 냉장고에 있다 보면 약간 그 차가워져 있거든요. 그것을 밀가루에 붙여가지고 그 다음에 계란 묻혀서 이렇게 구웠어요. 바삭바삭하니. 좋아요. 역시 밤 삶은 맛 같기도 하고 굉장히 쫄깃쫄깃한 쫀득쫀득한 그런 맛이 나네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팥밥 이렇게 팥으로 밥을 했거든요. 이게 원래 반찬과 반찬 사이에 이 밥을 한 숟가락 먹어주면 다음 반찬 맛을 볼 때 맛을 더 잘 느낀다고 그러죠. 그리고 요거는 더덕이에요. 더덕 무침. 맛있게 보이죠? 더덕 무침. 이런 건 밥하고 같이 먹어야 맛있어요. 약간 이거 짭짤하니까. 그리고 여기 여러분 시금치국. 요즘 시금치가 한창 유행이잖아요. 시금치 여기 핑크색이 많이 도는 요런 시금치는 겨울에 이렇게 맛있더라고요. 겨울에. 겨울 지나고 여름 시금치보다 겨울 시금치가 훨씬 더 맛이 깊은 것 같아요. 달콤하고. 그냥 다신물에 아무것도 안 넣고 된장을 풀고요. 된장 풀고 그냥 시금치만 넣었어요. 근데도 아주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에요. 깨끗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 차돌배기도 그냥 먹는 것보다 아까 여러분 우리 같이 요 그 젓갈, 조기 젓갈이랑 아까는 파김치하고 먹었는데 그냥 일반 배추김치하고 이렇게 같이 먹어도 삼합처럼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차돌배기랑 그 조기 젓갈이랑 그 다음에 김치랑 같이 해서 삼합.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맛있는 저녁 식사하세요. 저도 이제 동영상 끄고 나면은 마구마구 먹을 거예요. <laughs> 좋은 저녁 되세요. 고맙습니다.